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내친 김에 오늘은 방송을 두 번째 또 생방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제가 방송하고 지금 이제 1시간 정도 지났는데, 그 사이에 보해소주 사다가 드신다는 분들 여러분들 계셨어요. 너무, 너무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아는 분들이 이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서 내 누님 같은 보해소주라고 <laughs> 얘기했더니 그 누님 같은 소주 너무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 여러분들 이렇게 빠른 피드백이나 이런 열정에 제가 늘 감동합니다. 오늘은 이 앞에 썸네일에서 본 바와 같이 요즘에 이제 제가 재판 준비하느라고 광고를 해드려야 될 부분이 많아요. 아직도 제가 이제 말씀드리지만 저는 광고하고 돈을 받진 않습니다. 그냥 제가 내켜서 해드리는 거고, 만약에 제가 광고를 하고 돈을 받는다면 저는 이렇게 당당하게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맛을 보고 맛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리고 한번 정말 여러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것들만 하고요. 그리고 이제 오빠 화장품 같은 경우도 몇 달 동안은 제가 모른 척 했어요. 그리고 디자인 바꾸면 해드리겠습니다 해서 디자인 바꿔서 했는데 그 제품이 아토피에 그야말로 굉장히 효과가 좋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다 그래요. 그래도 또 오빠 말로는 한 달에 한 번은 꼭 또 얘기를 해달라. 그래서 다음 주 초에 오빠 화장품은 이제 피드백들 다시 모아서 그동안 이제 효과가 좋았다는 분들 그 리얼한 효과를 갖고 다시 한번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금요일마다 하는 하이엔드 코리아의 그 이불 제품들 이것도 제가 다음 주에 한 번에 모아서 그동안의 누비 이불과 누비 베개들이 이제 얼마나 좋은 반응으로 잘 되고 있었는지 이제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주 초에 한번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벌써부터 가을 멜론이 열려서 지금 굉장히 많이 팔려나가고 있는데, 제가 지난 추석 때부터 약속을 했었던 그 담덕 멜론이 있어요, 고창에. 근데 그 담덕 멜론 이 농장은 이분 제가 지난번에 그 SNS에 잠깐만 그냥 올려드렸어요. 왜냐하면 제가 재판 준비로 그냥 그 최후진술 쓰느라고 너무 몰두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거를 뭐 글 하나도 못 쓰겠더라고요. 힘들고. 그래서 제가 그냥 방송보다는 그 글로 이제 한번 해드리느라고 해드렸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주문 주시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방송을 직접 하는 것보다는 그 이제 효과가 좀 덜한 것 같아서 제가 좀 죄송해가지고 어제 전화를 여쭤봤더니 준비를 많이 해놨대요. 그런데 그분이 그 방송에서 그렇게 이제 기대할 만큼의 효과가 없어서 그래서 나머지는 다 도매로 그냥 늘 팔던 데다가 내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죄송해서 일단은 제가 주말에 한번 방송을 해드릴 테니까 그러면 지금 다시 팔 건 있습니까? 했더니 이번에 따는 것이 훨씬 더 좋대요. 더 맛있고. 그래서 그러면은 제가 방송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맛있거든요. 제가 추석 때도 먹었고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직접 먹어봤는데, 야, 이게 멜론의 맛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달콤하고 향기로울 수가 있을까? 그러니까 지난번 추석 때만 해도 조금 빨리 익히느라고 약간 좀 무리한 맛이 좀 느껴졌었거든요. 저 입맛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말도 못해요. 근데 이 담덕이 그 광개토 대왕의 성함 이름이잖아요. 성함인데 이분이 성함에 이제 그 덕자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아마 어려서부터 역사 속에서 광개토 대왕의 얘기를 들으면서 그 담덕이라는 이름과 이제 본인의 이름에 대한 얘기를 항상 같이 기억을 했던 것 같아요. 돌림자가 같다 생각을 했는지. 그래서 제가 농장 이름을 담덕농장이라고 지으셨어요. 그래서 있는데 제가 작년 여름에 그 수박을 재배할 때 한번 가봤는데 이분은 광주에서 제일 유명한 청과집이 있는데 거기에 전량 계약 재배를 하신대요. 고창 수박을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거든요. 이제 고창 수박 중에서도 고창에서 그 노플 고창을 붙여서 인증 마크가 붙여서 나가는 것들은 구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그야말로 이게 당도 어느 만큼 넘어야 되고 이제 그람수도 이제 얼마큼 10kg 이상이 돼야지만 그 고창, 노플 고창이라는 상표를 붙일 수가 있답니다. 근데 이분은 그걸 붙일 겨를도 없이 그냥 다 광주에 그 가장 큰 청과상으로 도매로 그냥 나가기 때문에 그 집 수박은 맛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농장에서 이제 수확을 하면서 그냥 한 개를 깨가지고 맛을 보여주는데 그때 흑수박이라는 수박이었는데 너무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야, 이 집 수박은 그럼 생전 얻어먹지 못하겠네요. 그랬더니 자기가 이제 멜론을 키워서 추석에 내놓을 거다라고 해서 제가 추석 일부러 또 가봤죠. 그랬더니 그때 멜론 또 이제 먹어봤고, 근데 뭐 엄청난 양을 출하를 해서 그건 또 다 나간 거죠. 그 이분께 워낙 인기가 좋으니까 같이. 근데 이제 이번에 그 사실은 멜론은 가을 멜론이라 그러거든요. 지금이거든요. 일조량 많고 그리고 이제 이 일교차가 심하고 할 때 과일이 이제 최고로 맛있게 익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맛을 좀 보다가 이거는 이 가을 멜론 여러분들이 놓치기 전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내일은 또 인사동 가게 되면 다시 컴퓨터 앞에 앉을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제가 사진들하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멜론이에요. 제가 가서 직접 찍은 건데 이게 밭이 얼마나 정말 기가 막힌지 그리고 이제 거기다 비닐하우스를 하나 옆에다 지어놓고 거기서 따서 바로 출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그램수를 재고 그리고는 크기별로 나눠가지고 2수는 이제 2개가 들은 거고 3수는 3개가 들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4수는 4개가 들은 건데 그게 이게 2수 잘 모르겠다. 2수짜리는 작은 거고요. 그리고 이제 3수, 4수가 큰 걸로 해서 가격이 이제 2배가량이 돼요. 근데 3수, 4수가 가격이 똑같은데 4수는 좀 작은 게 4개 들어있고 3수는 큰 게 3개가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크기를 여기다 재서 이렇게 나눠가지고 박스에다 넣는 겁니다. 이렇게 조그만 애들은 또 따로 나가고요. 이렇게 여기서 이 담덕 농장에 이 박스에다 해서 여기서 바로 택배로 그냥 다 나가는 거예요. 이 비닐하우스에서. 그러니까 어디로 갈 것도 없이 바로 옆에가 밭입니다. 여기서 밭에서 따서 그냥 여기서 바로 나가는 걸로 이 집은 아주 굉장히 인기가 좋은 농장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앞에 있는 거 얘는 제가 보기에 3수짜리네. 요거는. 그래서 그 2수짜리는 좀 작은 게 2개예요. 그래서 가격이 싸고 이제 3수, 4수는 3개, 큰 거 3개와 작은 거 4개 이렇게 똑같은 값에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싱싱하기가 이런 말도 못해요. 여기는 이제 꼭지가 이제 말라가면서 이제 이게 숙성이 되면서 가장 달다 그러죠. 이게 싱싱한 것보다 요 끝에가 살짝 마르기 시작할 때 그때가 제일 맛있다 그러죠. 저는 살림 잘 몰라서 이런 거 잘 못해요. 혹시 여러분들은 이 멜론을 사다가 이게 껍질도 많이 나오고 이거를 그냥 먹을 땐 좋지만은 맛있지만은 이것을 이제 보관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죠. 이거 제가 개발해 놓은 그 기가 막힌 이 멜론의 보관법이 있습니다. 저는 이거 두 박스 사다가 몽땅 다 깎아가지고 냉동시켰습니다. 냉동은 어떻게 시키냐면 냉동을 이렇게 집안에 여러분들 혹시 안 쓰시는 이 플라스틱 통이나 이런 통들 있죠. 이런 거 유리통 이런 거 빈 거 여기다가 몽땅 다 이 차곡차곡 싸서 그냥 넣어서 그냥 냉동실에다 한 구석에다 가득 넣어놓으면 1년 먹을 수 있습니다. 1년 먹을 수 있는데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잠깐 또 이거 내가 이게 먹방도 아니고 뭐지? 지금 제가 요게 얼려놨던 이 멜론입니다. 요게 이렇게 내놓고선 그냥 한 30분만 있으면요. 이렇게 퍼서 먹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게 뭐냐면 메로나죠, 바로. <laughs> 진짜 메로나죠. 이 담덕 농장에 이 기가 막힌 이 향과 이 맛있는 이 달콤한 이 멜론을 이렇게 바로 얼려놓으세요. 그냥 생으로 먹어도 맛있지만 얼려도 엄청 맛있어요. 다 녹이지 마시고요. 이렇게 얼음이 있는 사각사각한 상태에서 드셔야 돼요. 이렇게 드셔야지만 이게 마치 아이스크림, 메론 아이스크림인데 메론을 어떻게 해서 아이스크림 만드는 것보다 그냥 메론을 그대로 이렇게 얼려서 드시는 게 최고입니다. 저는 몇 년 전부터 멜론을 이렇게 먹어요. 그래서 남들은 멜론이 한꺼번에 이렇게 뭐 어디서 선물이 들어오거나 그러면 되게 부담스럽다 그러는데 저는 그냥 순간 앉아서 자르기 시작해요. 그래서 새 멜론을 다 이렇게 잘라갖고 통마다 다 집어넣어놓고 이렇게 먹는 거죠. 죄송합니다. 저 혼자 먹어서. 그래서 이 멜론을 드실 때는 절대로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게 나와서 그냥 당장 지금 한두 개 먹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바로 먹고 이러지 마시고 그냥 바로 넣어놨다가 여기 한 팩 요만큼 하나로 그냥 저녁 때 유튜브 보면서 이렇게 드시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게 아까 말씀드린 4수짜리고요. 가격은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달아놓겠습니다. 4수짜리고 요건 3수짜리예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2수짜리 두 개 들어있는 것. 그리고 여기 지금 이렇게 출하를 하고 있는 담덕 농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고 제가 뭘 맛있다고 할 때는 확실하게 <laughs> 믿으셔도 돼요. 다른 데 멜론을 누가 또 선물로 준 게 있어서 며칠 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이 고창의 농산물하고 이제 다른 지역의 농산물들은 조금씩 다른 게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워낙에 일조량이 많은 데다가 그리고 이제 황토밭에서 나오기 때문에 고창의 농산물들이 미네랄이 풍부하고 게르마늄까지 있다고 그러죠. 고창에는 지금 뭐 거기 석정온천이라는 게 있지만 옛날부터 온천이 있었대요. 그러니까는 이 땅에서 온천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석정온천도 우리나라에서 게르마늄 함유가 가장 높다고 하는 그런 온천인데 저는 아직도 고창을 그렇게 많이 가봤지만 온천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그 온천이나 이 땅이 뭔가 축복받은 땅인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방송 못 해드려서 오늘 여러분들 가을 멜론 더 이상 그냥 보내지 마시고 이제 마지막 출하하는 그 담덕 농장에서 한번 멜론 맛을 봐보십시오. 제가 뭐 깎아달라고 이렇게는 못해요. 그러나 제 이름을 대시면 아무래도 조금 신경을 써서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렇게 담덕 농장 같은데 한번 알고 계시면 다음부터 멜론 걱정은 없으실 거예요. 이제 여기에 옛날에 제가 또 다른 데도 한번 이제 추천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집은 물건을 뭐 다 수확을 하기가 무섭게 다 그때 제가 방송을 해서 이 칸탈로프 멜론이나 이런 것들 했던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에요, 그분들도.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수박과 멜론에 관한 한은 우리 이 담덕 농장의 이 담덕 농부를 당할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부부가 같이 하시는데 정말 놀라운 그런 농장입니다. 여러분들 가을이 더 깊어가기 전에 가을 멜론 중에서도 고창 멜론, 고창 멜론 중에서도 이 담덕 농장의 멜론을 한번 맛을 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끝내고요. 그리고 다음 주나 아니면 제가 컨디션이 괜찮으면 일요일이나 나와서, 지금은 못하겠어요. 사실 오늘 하나 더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뭐냐면 아까 제가 그 1시간짜리 프레젠테이션을 했듯이 이번에는 제 최후 진술을 제가 법정에서 했던 그대로 그 자료로 그 진술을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법정에서는 43분 동안 제가 진술을 했는데 아마도 조금 더 읽어드리면 한 1시간 정도 좀 리얼하게 제가 제 최후 진술을 여러분들 앞에서 한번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제가 아까 같이 브랜딩을 한다든지 제가 디자인에 관련돼서는 하나도 어렵지 않게 이런 광고들도 하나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데 제 얘기를 그 옛날 얘기까지 막 들쑤셔내서 한다는 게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쓰는데도 힘들었고 그 준비하는데 너무 힘들었고 가서 할 때는 뭐 이제 제가 딱 정신줄을 잡고 그야말로 긴장한 상태에서 제가 판사님들 들으시라고 열심히 했지만은 다시 돌아와서 이걸 여러분들한테도 들려드려야 될 텐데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면 막 피곤해져요. 다시 그 옛날 시절로 돌아가는 것 같고 막 그 압박감이 오고 막 피곤해져요. 그래서 제가 내일은 안 되고 인사동 가느라고 이제 모레 시간이 제가 되고 에너지가 남아있고 괜찮으면 제가 그 최후 진술을 여러분들 앞에서 여러분들을 판사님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는 다시 또 굉장히 바쁜 일주일이 시작돼요. 그래서 이번 주도 당일치기로 한 번만 목포의 공사 때문에 잠깐 갔다 와야 되고, 그리고는 이제 다음 주는 또 일정이 제가 뭔가 꽉 찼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도 틈나는 대로 여러분들과 자주 제가 정치 얘기든 멜론 얘기든 그쵸? 소주 얘기든 뭐든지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자리를 갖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십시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